근데 여기서 비슷한 점수끼리 하려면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 사람을 이걸 다 일일이 채워 넣으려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데. 나, 나 마스터다. 나 마스터 이상이다 하는 분들만 들어오셈. 나 마스터 이상이다 하는 분들만 지금 들어오세요. 그리고 푸검 했는데 마스터가 아니다. 밴. <laughs> 아시겠죠? 마스터 이상만 들어오시는 겁니다. 우리 구독 감사드리고요. 이거 다 마스터 이상이니 확실하니? 어? 뭐야? 휴, 휴면? 어, 오케이. 합격. 이거 봐. 내가 아까 말했지. 이 사람 이 사람 광물 아니라고. 움직임이 딱 봐도 광물 아니어갖고. 어? 어, 뭐야, 다들 왜 이래? 어? 금화가 둘? 랭커? 이거 뭐야? 잠깐만. 선수야? 뭐야? 아니, 심지어 푸공은 또 다 해놓으셨네, 이 착한 분들. 오케이, 마스터 이상 합격. 이 네 명 합격. 금화, 금화, 금화 마스터. 왜 이래? 뭐해? 아, 이제 그 정도, 그 정도 점수니까 지금 안 자고 이러고 있구나. 오케이, 합격. 합격. 와우, 말 엄, 겁나 잘 들어. 원래 이러면은 막, 막 어그로 끌라고 막 브론즈 막 실버 막 들어오고 이럴 텐데 전부 진짜 마스터 이상만 들어왔는데? 뭐지? 이것이 바로 트수의 평균인가? 뭐야? 비피에이? 잠깐만. 비피에이 선수, 선수, 선수 출신이잖아, 비피에이. 지금도 선수인가요? 랭커. 오케이, 합격. 뭐야? 이렇게 말을 잘 듣는다고? 이것이 진짜 트수 채팅창에 오천이라는 게, 어. 현 티어 다이아. 전 최고 티어 마스터. 음. <laughs> 일단 보류. 일단 보류. 팀원들 상태 좀 보고. 아, 우정님. 오케이, 합격. 아, 왜 이렇게 말들을 잘. 전 시즌 사천이백칠십팔 점 서브 힐러예요. 오케이, 믿어드림. 믿어드림. 용봉탕 착하다고 가서 소문내세요. 오케이, 합격. 뭐야?
유튜브도 있다고? 오케이, 합격, 합격. 아, 뭐야? 진짜 다 한 명을 제외하고는 다 막 랭커, 금화, 마스터만 들어왔어 여기. 다이아 크흠. 자, 기다려보자. 대기 중 인원과 한번 탈락. 탈락. 감히 이거 대기 중에 들어왔는데 푸, 푸비공을 안 풀고 와? 탈락. 어? 아잠만. 아잠만님. 아잠만님 합격. 트리님 아까 몇 점이었어? 궁금하다. 이분 부캐네. 이분 부캐네. 아잠만님 잠깐만요. 전설의 용사 조치현. 미안합니다. 뭐요? 내가 원하는 사람을 넣을 수가 없나? 파랑팀으로, 빨강팀으로 변경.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만. 이렇게 하면 되는구만. 백, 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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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좋은 기능이. <laughs> 됐네요. 이렇게 하면 되나요? 참, 그럼 여기 금화가 네 명이었죠. 금화 네 명에 마스터 두 명. 여기가 선수 출신의 금화 금화 좀 섞어야 되나? 잠깐만 좀 섞자. 이렇게 섞으면 되나? 저희 팀 한 분 시즌 바뀔 때 most 확 바뀌는데 괜찮냐고? 아, 여기서 또 빡게 말려고. 여기 또 진지해가지고 막 보이스 연결해가지고 아, 님! 아, 아니 이거 시전하실 거예요? 아니, 시전하실 거냐고요? <laughs> 포지션들 맞으심? 오케이, 포지션까지 맞춰보자. 한번 제대로 한번 가보자. 유튜브 녹화해도 되냐고? No! 누구야? 누가 녹화한대? 안됨. <laughs> 제가 아마 근데 유튜브 다 편집해서 올릴 거니까 그거를 퍼가세요. 포지션들은 다 맞으신가? 포지션 정할 시간 오 분 드림. 근데 어쨌든 여기가 지금 양쪽 다 전부 마그마야. 전부 다. 전부 마그마기 때문에 막 랭커들도 섞여 있어서 조합은 자유냐고? 조합 어떻게 해볼까? 아, 조합을 어떻게 해볼까? 음... 조합이 되게 애매하다. 조합을 어떻게 하지?
솜츠 대 고츠로 가자고? 솜츠 바티스트 안 바뀌는데? 그러면은 기존 고츠랑 바티를 낀 고츠로 상대를 해보죠. 그러면 어떻게 되나? 그러면 기존 고츠 vs 바티 고츠 요렇게 해보죠. 음, 기본 고츠, 그러니까 기존에 쓰는 고츠를 젠야타, 젠, 젠야타 브리기테, 루시우, 라자 디바 써서 하고, 한쪽은 바티를 넣은 고츠로 해서 가봅시다. 삼 탱 삼 일이 고츠 조합이에요. 음, 블루팀이 오케이. 블, 블루팀이 기존 고츠, 레드팀이 바티 고츠. 갑시다. 갑니다. 지금부터 한번 기존의 고츠를 과연 바티가 들어간 조합이 어느 정도 대처가 될 것인가.
네팔로 떠납니다.
여기에 점수대는요, 마그마고요. 랭커 전 프로 출신들 포함이 되어 있고,
경기를 시작합니다.
네팔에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준이 그래도 꽤 높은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 과연 바티가 사기일까, 기존 고츠가 사기일까. 오픈 디비전 팔 강. 그래도 대회에 그런 식으로 나갔다는 것 자체가 이미 랭커라는 것이죠. 갑자기 여기서 밑밥을 깔으셨죠? 테섭 특 프레임 떨어짐. 현 플레이도너 팔 강은 껴줌? <laughs> 하허. 근데 일단은 실력자분들을 한번 모아봤으니까 이분들이 어느 정도의 실력인지를 한번 봅시다. 어디로 오실까? 무슨 조합 쓸까? 일단 블루팀은 기존 고츠입니다. 기존 고츠 삼 탱 삼 일 조합을 쓸 거고요. 오른쪽에 보이시는 레드팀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신영웅 바티 바티스트. 아, 이름이 자꾸 바티스타 같아.
오,
바티스트 고츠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이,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브리기테를 빼고 바티스트로 가네요. 먼저 이 층 쪽으로 양팀 다 진군을 하고 있고요. 과연 새로운, 새로운 영웅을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죠. 일단 역시나 비케이 선수의 바티스트의 궁극기가 엄청나게 빠르게 차고 있다는 게 육안으로 확실하게 보이고, 어우, 앞라인 터졌습니다. 생명유지장 때문에 본인들은 한번 무조건 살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오고, 상대방은 그 싸움에서 일단 너무 사기인데요, 저거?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궁도 팔십이에요?
목소리가 작다고. 궁 찼습니다. 깔았죠? 계속 총 쏘면서 힐. 일단 데미지, 데미지랑 뭐지? 데미지랑 힐 유지력이 이게, 그리고 비케이 이분이 하는 거 좀 사기인 것 같아. 이분 점프로거든요? <laughs> 지금 랭커고? 확실히 움직임이 뭔가 다른데? 초월 빠졌고 초월의 자폭 연계, 자폭! 와, 돌진! 아, 뭐야 이거 대회 보는 줄? 그리고 팀원들 살리기 위한 생명유지장 에다가 초월로 회복까지. 하지만 초월 타이밍이었었기 때문에 결심했어로 체력 회복시켜주고 안 죽는 거 봐. 체력 회복 보소. 궁 찼어. 아니 이건 좀 아닌 듯. <laughs> 궁 뒤쪽으로 돌아가서 궁 깔아주면 되죠. 오! 살렸어! 생명유지장! 결심했어! 궁! 힐 줘야지, 힐 줘야지. 근데 궁을 잘못 깔았어. 아니 그냥 강화고치인데요? 뒤에 가서 딜도 은근 들어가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바티고츠.
이것도 안녕한가?
인사. 이게 뭐죠?
점수
바티 카운터 조합도 있어야겠다. 하, 저걸 어떻게 뭔, 뭔 조합을 짜야 되지? 이번엔 반대로 레드팀 일반 고츠, 블루팀 바티 고츠. 저기요? 조합 정하고 계신가 보네.
알겠어요.
블루팀 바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잠마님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good. 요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여기 윈스턴 선택으로 하셨네? 또 약간의 변화를 주셨어요.
어, 궁금하다. 어, 재밌는데? 수준이 약간 있는 경기다 보니까 좌클릭 우클릭을 헛갈리시면 안 되고, 팀원들한테 힐 주셔야지 총 쏘시면 안 되고요. <laughs> 팀원들한테는 우클릭을 하셔야 되거든요. 완전 처음 하는 기분이고. 결심했어 힐 주고 생체유지장. 야, 이거 이거 생명유지장이 좀 애초에 싸움에 대화가 안 되는데? 궁속도 이거 뭐야? 저기다 생명유지장 딱 던져주면 이제 다 사는 거 아니야. 이거 봐. 근데 궁을 생각해야 돼 이거. 딱 자탄각에 써주는 게 제일 좋겠네. 자탄이나 자폭각에 딱 써줘야 대박 나는 거죠. 왜냐면 쿨이 길어서 이제 올 거거든 상대 자탄궁. 화이트레인 선수가 지금 자탄이 있기 때문에 자탄 연계 플레이에, 근데 여기는 궁이 왜 이렇게 많죠? 대지분쇄 초월 카운트 여기다가 생, 생체장을 조금 있다가 딱 깔아주시면은 버틴다 이 말이야. 근데 문제는 터졌어. 자탄도 먹혔네요. 그래 결심했어? 생명유지장. 와! 이건 반전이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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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점프를 근데 왜냐면 저게 적응이 안 돼서 쓰기가 힘들어. 왜냐면 앉아있는 걸 꾹 눌렀다가 점프를 해야 되니까 손에 익어야 돼 저게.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이거 생명 유지장. 에? 유, 유, 유지장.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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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사. 불... <laughs> 급하게 하셔가지고 그냥 하셨나봐. 아직 스킬 세트을 모르시나봐요. 스킬이 뭐냐면 좌클릭은 삼 점 사 공격이고요. 데미지는 이십오였죠. 그리고 우클릭은 힐입니다. 방당 오십 힐 광역, 광역 힐이고, 광역 그 범위 힐이고, 그리고 shift 기술은 그래 결심했어 주변 백오십 도트 힐. 그리고 E는 불사 뭐였죠? 이름이 생각이 안 나. 불사, 아, 아. 불사 머시기.
그래서 이제 체력이 이십 퍼센트 이하로 안 내려가. 불사장치. 체력이 이십 퍼센트 이렇게 안 내려가, 이렇게. 저거 빨리 부셔야 돼. 궁극기는 그 저거 뭐죠? 이름이 다들 이렇게 생소해가지고 증폭, 증폭 매트릭스라고 해서 저걸 통과하면 힐 두 배, 공격력 두 배. 이거는 아직 이 아잠마님이 이 캐릭터에 대한 그 인지도가 적네. 이 캐릭터에 대한 인지도가 좀 적고, 방금 상대팀이 했던 비피에이님은 이 캐릭터에 대한 이해도가 어느 정도 섰어. 프로 출신이어서 그런지. 그래서 약간 차이가 나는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팀을 다시 한번 좀 섞어볼까요? 시청자분들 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그냥 한번 이 조합 대 조합으로 붙었을 때 어떤 느낌으로 경기가 펼쳐지는지를 보기 위한 이벤트 스크림 경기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재밌게 그냥. 하, 이거.